살짝 분위기 있는데 뉴트럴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. 먼저 토너! 이거는 제가 뭐 하다가 스티커가 여기 붙어버렸어요. 손에 덜어서 피부에 흡수시켜줄게요. 요즘 또 건조하니까 토너 한 번 더 올려줄게요. 이 제품은 브랜드 측에서 선물 보내주셔가지고 처음 써보게 된 제품인데요. 오늘 화장 무조건 잘 먹어야 한다? 성분 에디터 그린토마토 앰플 잘 써주고 있어요. 발라볼게요. 전 항상 영상에서 거듭 강조하는 부분인데 속건조랑 각질이 정말 고민이 많은 피부거든요. 그래서 수분감이 좋고 쫀쫀한 제형만을 고집하는 스타일인데 이 제품은 모공에 좋은 성분도 가득하지만 개인적으로 제형이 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어요. 모공에 고민이 없으신 분들도 그냥 수분 앰플로 사용할 정도로 산뜻 촉촉한 것 같아요. 이게 수분감이 좋고 쫀쫀해가지고 피부 화장 전에 써주면 그날 피부 화장은 진짜 애기 궁뎅이 마냥 쫀쫀해집니다. 속건조 잡고 싶은 분들은 이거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다른 모공 앰플보다는 가벼우면서 속은 쫀쫀한 정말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에요. 제가 요즘 이 제품 덕인지 피부 좋아졌냐는 말도 간혹 듣거든요. 오늘은 뉴트럴 톤 화장이니까 제가 이 핑크 베이스와 노란 건가? 잘 모르겠거든요. 근데 좀 노란 것 같아요. 얘 섞어서 써줄게요. 근데 같은 브랜드 거예요. 이런 피부가 진짜 화장 잘 먹는 거 아시죠? 브러쉬로 발라줄게요, 오늘은. 어차피 화장 잘 먹을 거기 때문에 브러쉬로 하겠습니다. 자신감이 생겼어. 이렇게 두드려줄게요. 어디 브러쉬로 이렇게 완벽하게 밀착시켜줬습니다. 아까 그 모공 앰플이 제 피부와 베이스를 딱 풀칠하는 느낌? 코 모공은 이 브러쉬 세워가지고 이렇게 커버해줄게요. 남은 잡티들 커버해줄게요. 살짝 손에 덜어가지고 저는 두껍게 커버되면 안 되니까 컨실러 브러쉬에 먹여서 이거 나오는 거 맞나? 이 정도로 덜어주세요. 이 정도로. 얇게 여러 번 쌓는 게 좋거든요. 도톰하게 올리는 것보다. 이 앰플 쓴 날에는 피부 모공에서부터 베이스를 꽉 잡고 있으니까 유지력이 진짜 길어지더라고요. 큰 모공까지 힘들고 잔모공이 고민이신 분들, 모공을 막는 프라이머 대신에 이 앰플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순둥이 앰플이라 민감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파우더 유분기를 잡아줄게요. 턱 쉐딩부터 해줄게요. 이거 많이 파였죠? 맨날 이것만 써서 그래요. 여기 귀 뒤에서부터 이렇게 하면은 붓기가 훨씬 많이 빠진 것처럼 보이거든요. 이거 진짜 꼼수 꿀팁이에요. 콧볼, 코끝 쳐주고 콧대 높여주고 좀 자연스러움만을 추구했다면 오늘은 살짝 빡세게 가보려고 합니다. 이제 브로우 오른손잡이라 항상 이러고 그립니다. 눈썹을 진하게 그려보려고 해요. 제 딴에서 좀 진하게. 평소 그리는 거 보셨나요, 여러분? 진짜 연하게 그리거든요. 제가 눈썹이 진해지면은 얼굴이 너무 세 보여가지고 근데 제가 막 딱히 세 보이는 얼굴은 아니잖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꿀팁! 눈썹은 여기 양 끝보다 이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진하거든요, 원래? 좀 진하게 깔아줄게요. 일자로 그리는 것보다 살짝 아치가 들어가 있는 게 더 분위기 있어 보이더라고요. 애교살 이걸로 그려줄게요. 이렇게 거울을 밑에다 두고 눈을 살짝 웃어주세요. 가운데만 슥 발라. 손가락으로 펴줘. 슥, 슥, 고 펴줘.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림자가 들어갔죠? 이거는 1호입니다. Nothing. Nothing 컬러. 웜 쿨에 치우쳐지지 않은 그런 컬러입니다. 살 올려주고 그냥 다 섞을게요. 탁, 탁 올려줍니다. 오늘 색조합 진짜 얼마나 공정합니까? 이렇게 여러 개 다 써주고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써주겠습니다. 못 고르겠어. 그리고 내가 막 딱히 뉴트럴한 색의 블러셔가 없길래 근데 둘 다 나한테 막 이상한 컬러는 아니라서 괜찮게 나오네요. 눈 밑에 한번 진하게 한번 더 해줄게요. 이게 시선을 확실히 위로 끌어줘야 중안부가 훨씬 짧아 보이거든요. 이거 뭐지? 제마워의 매일 착용 소프트 컨택트 렌즈. 저는 렌즈를 한 곳에 정착을 거의 안 하거든요. 제가 그래서 그만큼 렌즈를 진짜 많이 써보고 많이 착용해봤는데 이거 좀 마음에 들어요. 얘하고 그 하파크리스틴의 슈가 하이라고 있거든요. A to Z. 그것도 제가 진짜 제 최애 렌즈입니다. 오늘 사용할 속눈썹은 이거 와이츄 속눈썹이고요. 이 듀오풀을 살짝 덜어서 이렇게 풀을 먹여주고 살짝 얹어주는 느낌? 다음은 10mm짜리 가운데 붙여줄게요. 왜 바로 10mm로 넘어가냐고요? 9mm 속눈썹을 너무 잘 써가지고 벌써 다 썼어요. 붙여놓고 조절.
유지력이 진짜 좋거든요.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이 펄, 이게 진짜 미쳤거든요. 반짝임이 미쳤어요. 그 염색 영상에서 이걸로 메이크업 했었는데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. 펄 정보. 뒤에서 안으로. 이게 진짜 그 뉴트럴의 정석? 입술색 살짝 죽여놓고 오늘 보여드린 성분 에디터 그린토마토 모공 앰플 이번 올영 세일 기간 동안 1+1을 무려 10,000원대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또 이 영상 올라가는 날, 다음 날이 바로 올영 세일 기간이라고 해요, 여러분. 달려갈 준비 되셨나요? 네, 여러분 이렇게 스타일링까지 다 마치고 머리도 좀 만져주고 왔어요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